안녕하세요. 오늘은 겨울 외투를 추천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패딩, 코트, 그리고 그냥 자켓까지 다양한 종류를 준비해봤는데요. 모두 다 제가 지금 추운 겨울에 잘 입고 다니는 제품들이고 작년에 구매한 것부터 옛날에 구매했던 것, 그리고 최근에 구매했던 것까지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일단 첫 번째로는 패딩 종류들을 소개를 먼저 시켜드려 볼게요. 요즘 롱 패딩보다는 숏 패딩을 많이 입는 추세긴 하지만 저는 너무 추운 관계로 긴 패딩들을 선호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구매한 하프 롱 패딩이라고 불리는 패딩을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네파에서 구매했고 음, 가격이 신상 할인까지 들어가서 이십만 원대 초반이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굉장히 보시면은 엄청 빠방하고 폭신폭신하고 부드럽고 패딩 면도 보시면은 약간 부드러워 보이는 그런 면들이에요. 제가 구매한 사이즈는 백인데 원래 백 사이즈를 입으시는 분들은 제 기준 이게 좀 크게 나온 것 같아서 구십오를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안에 그냥 티 말고도 뭐 플리스 자켓이라던가 같은 걸 많이 입는 분들은 좀 정 사이즈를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입어봤을 때는 살짝 지금 이 선이 어깨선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티는 잘 안 나지만 음, 자기 덩치에 비해서 굉장히 커 보이는 느낌은 있어요. 그래서 이 옷을 구매하실 분들은 어, 너무 덩치가 커 보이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어, 좀 고민해 보시는 게 좋지만 학생분들이나 앞으로 패딩을 자주 입으셔야 되는 분들은 이게 너무 길지 않아서 이동성에도 편리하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손끝에도 잘 처리가 되어 있어서 어, 저는 이게 굉장히 편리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두꺼운 편이고 안에 속주머니 같이 이런 부분들이 잘 돼 있어서 저는 이 제품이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입었던 패딩들 중에서 가장 따뜻한 편인 것 같아요. 바람도 잘 막아주는 것 같고 보온도 확실히 되는 것 같아서 좋아하지만 이게 보시면 이게 허벅지 반 정도까지밖에 안 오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음, 너무 바람이 많이 부는 그런 날들 말고 한 오 도에서 십 도 사이 정도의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이 입고 다니시기엔 좋은 것 같고, 그리고 학교를 다니는 학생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절대 겨울에 빠질 수 없는 롱패딩인데요. 제가 구매했던 이 롱패딩은 이 년 전에 구매했던 반스의 롱패딩이에요. 얘 색깔을 보시면은 검은색처럼 보이실 수 있지만 화면에 보이는 바로 이 색 그대로 검은색은 아니고요. 짙은 회색이에요. 너무 검은색 롱패딩들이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랑 다 똑같아 보이는 게 싫더라고요. 그래서 한참 찾아보고 구매했던 게 이 반스의 롱패딩인데 너무 밝은 회색도 아니고 너무 어두운 느낌도 아니라서 어느 옷에나 거리낌 없이 잘 어울리는 옷이었고요. 그리고 이게 굉장히 길고 크게 나온 편이라서 안에 마음껏 껴입고 입어도 좋은 옷이었습니다. 저는 라지 사이즈를 구매했는데요. 평소에 백이나 백오를 입으시는 분들도 이거는 조금 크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이거를 완전 한겨울에 입을 생각으로 샀기 때문에 어, 좀 커도 괜찮지만 이게 굉장히 소매도 긴 편이고 주머니도 아래에 달려있는 편이라서 키가 작으신 분들에게는 추천드리지 않고 만약에 구매하신다고 하면 미디움을 사시는 것을 추천해요. 딱히 이 사이즈에 대한 차이는 별로 없더라고요. 팔 길이나 이 롱패딩 길이에 대해서 차이가 있는데 저는 그때 남아있던 사이즈가 라지밖에 없어서 라지를 구매했었습니다. 이렇게 입어보면은 굉장히 아까보다 훨씬 덜 벙해 보이죠? 이게 제가 오래 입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굉장히 숨이 많이 죽었어요. 안에가 어떤 소재로 되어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숨이 좀 빨리 죽은 편이었고, 근데 제가 그만큼 어, 옷을 험하게 입기 때문에 세탁을 많이 해서 비교적 숨이 빨리 죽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어, 근데 뭐 딱히 찢어지거나 이러지는 않아서 굉장히 잘 입고 있는 제품이고 앞으로도 계속 몇 년간은 이 옷을 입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 색깔이랑 길이 그리고 소매 같은 게 지금 제가 보시면 한 요 정도 길이가 되거든요. 근데 저는 원래 이렇게 손이 추울 때 이렇게 소매 안에 손을 넣고 다니는 걸 좋아해서 이거를 딱히 문제로 생각하지는 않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 옷을 잘 입을 것 같고 굉장히 긴 롱패딩을 찾고 있다, 사이즈가 넉넉한 롱패딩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 반스의 롱패딩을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으로는 올해에 엄청난 유행을 이끌고 왔던 뽀글이 자켓을 하나 소개시켜드릴까 해요. 어, 저는 학교를 운전해서 다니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굳이 패딩을 입지 않아도 되는 날들이 좀 있거든요. 하지만 요즘 실내에 히터를 강하게 틀지 않는 곳에서는 약간 춥게 느껴질 수 있다 보니까 조금 두꺼운 뽀글이를 자주 입는 편인데, 저는 약간 너무 떡진 듯한 뽀글이는 싫고 그리고 너무 부들부들거리는 뽀글이는 싫더라고요. 그래서 한참 찾아보다가 구매를 하게 된 게 어, 클라이드 앤의 바로 요 뽀글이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끈도 굵은 끈으로 돼 있어서 리본 같은 느낌이 나고요. 어, 지금 색깔은 이거보다 살짝 어둡고 노랗게 나오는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 굉장히 페일한 느낌이 드는 연보라 색깔이고 따뜻한 빛깔이 도는 아이보리 색깔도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제 취향상 연보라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연보라색을 샀고요. 이게 클라이드 앤이라는 브랜드인데 현아가 광고를 하면서 유명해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사이즈가 지금 구십이거든요. 구십이면 너무 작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애초에 사이즈가 팔십오 그리고 구십밖에 안 나오는 옷이었어요. 근데 입어봤을 때 어, 백 사이즈를 주로 입는 제가 입어도 절대 작다는 느낌은 들지 않았고 그냥 좀 딱 맞다 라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오히려 가볍게 입기엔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입어봤을 때는 이런 느낌이 들고, 근데 이 어깨선이 너무 어정쩡하게 밑에 내려와 있어서 굉장히 자기 체형보다 커 보이는 느낌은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끝부분이 이렇게 밴딩으로 돼 있는데 끝이 살짝 벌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음, 이런 느낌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꺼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안에 이렇게 바람막이 재질도 잘 돼 있고 보이는 부분에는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이 들게 마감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집 앞이나 가볍게 친구를 만날 때 자주 입고 다니는 제품이고 지금 입어도 굉장히 따뜻하게 느껴지고 이런 디테일 하나들까지 너무 예쁘게 나온 제품이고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현아님이 광고하는 제품이라서 저는 이 클라이드 앤의 뽀글이를 추천드려요. 어, 지금 저는 롯데 아울렛 기준으로 사만 구천 원 정도에 구매를 했었는데 가격도 외투치고 굉장히 비싼 편이 아니라 합리적인 가격이라서 저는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외투를 너무 편안한 것만 입고 다닐 순 없잖아요. 그래서 코트 두 가지를 추천드릴 건데 하나는 반코트, 짧은 코트, 그리고 하나는 긴 코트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첫 번째 제품은 요 짧은 코트인데요. 어, 너무 짧지 않고 엉덩이 반 정도에 오는 길이고 영상에서도 몇 번 입은 적이 있지만 이렇게 초록색, 보라색 둘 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색깔들이고 굉장히 이런 단추들까지 귀여운 디테일들이 있는 코트고, 그리고 이걸 실제로 입고 나갔을 때도 굉장히 귀엽다, 예쁘다라는 칭찬을 많이 들었던 코트예요. 여기 보시면 이런 손목 디테일도 다 있고요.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누빔 재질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따뜻하고, 저는 이거를 편집샵에서 구매했는데 라퍼지 스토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저는 그때 할인할 때 사서 팔만 원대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입어봤을 때 이게 제가 샀을 때 엠 사이즈였거든요. 근데 스몰 사이즈는 저한테 음, 딱 예쁘게 잘 맞는다라는 느낌이었는데 저는 이런 짧은 코트는 뭔가 더 크게 입는 게 예쁜 것 같아서 굳이 큰 거를 구매를 했고요. 근데 크게 구매한 게 잘한 것 같아요. 안에 후드티 같은 걸 입게 돼도 굉장히 편안하게 잘 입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안에 얇은 걸 입어서 살짝 클 때도 약간 오버핏 느낌이 들어서 저는 너무 예쁘고 좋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입었을 때도 굉장히 팔통도 많이 남는 편이고 가슴 그리고 배 부분까지 굉장히 일자로 떨어져서 굉장히 편안한 느낌을 주는 코트예요. 이 코트는 이 컬러 말고는 밤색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요즘 베이지, 밤색, 회색, 검정색 이렇게 무채색들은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입고 다니고 제 취향 자체가 살짝 화려한 색깔들을 좋아하는 취향이라서 저는 이 색깔을 구매했는데 굳이 튀는 걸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이걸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음, 칙칙한 겨울에 포인트로 하나쯤은 줄 수 있는 예쁜 외투인 것 같고, 그리고 롱 패딩만큼은 아니지만 추위에도 어느 정도 견딜 수 있을 만큼 따뜻한 제품이라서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으로는 롱코트를 추천드릴 건데요. 저는 어깨가 생각보다 넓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깨선을 봤을 때 너무 어깨가 좁아 보이지 않는 걸 좋아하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이런 상체 부분이 커 보이는 것도 좋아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외투를 살 때 여기 목선부터 여기 겨드랑이 라인까지 이렇게 어깨선이 이렇게 나여 있는 외투를 선호하는 편인데요. 이런 외투 중에 어떤 걸 살까 고민을 하다가 이번에 하이쭈라는 쇼핑몰에서, 저는 지그재그에서 그 쇼핑몰을 찾아냈고요. 거기서 이런 예쁜 오트밀 색상의 코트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울 구십 퍼센트고 안에 누빔까지 있는데도 어, 육만 원대 후반의 가격대라서 이게 정말 맞는 건가 고민하면서 사긴 했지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굉장히 따뜻하고, 그리고 살짝 가격이 싸서 이런 실밥 같은 마감은 잘 되어 있지 않지만 전체적인 이런 옷의 박음질이나 이런 거에서 봤을 때 질이 떨어지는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입어봤을 때 이렇게 어깨선이 나는 제품이고요. 이렇게 봤을 때 굉장히 사람이 차분해 보이고, 그리고 옷 자체도 굉장히 따뜻하고 이렇게 손목 디테일도 너무 예쁘게 돼 있어서 일단 사진에 너무 따뜻하고 예쁘게 나오는 게 장점이고요. 울 구십이라서 그런지 조금 따뜻한 것 같아요. 이 옷을 입고 갔을 때 굉장히 추운 날이었음에도 이렇게 굉장히 이 옷을 입고 너무 춥다라는 느낌은 안 들고 견딜 수 있는 정도다라는 정도의 추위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추천드리는데, 제가 이 코트를 사면서 생각하지 못했던 게 이 단추 잠그는 곳에 디테일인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벌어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단추를 이렇게 잠그면은 이렇게 가려져요. 근데 저는 이게 살짝 올드해 보여서 느낌이 별로 좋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잠그지 않고 이렇게 단추를 보이면서 다니는 게 훨씬 귀엽고 예쁜 것 같습니다. 이거는 입었을 때 무릎 밑으로 살짝 내려오는 기장이고요. 제 키는 백육십사 기준인데 백육십 이하이신 분들이 입으면 종아리 중간까지도 올 수 있는 길이인 것 같고, 이게 홈페이지 상세에는 칠십칠 사이즈까지 입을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음, 제가 칠십칠 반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딱 맞는 느낌이라서 칠십칠 사이즈까지 오버핏 코트예요 라기보다는 칠십칠 사이즈까지 입을 수는 있어요 라는 느낌이 강한 코트였습니다. 하지만 안에 누빔도 굉장히 따뜻하게 되어 있고 울도 구십 퍼센트까지 함유가 되어 있어서 저는 올 겨울에 이 코트를 입고 잘 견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벌써 마지막 제품을 소개해드릴 때가 왔는데요. 어, 마지막으로는 예쁘게 꾸미고 싶은 날, 뭔가 화려해 보이고 싶은 날 입으면 좋을 퍼 자켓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굉장히 짧은 상의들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저는 그렇게 작은 키도 아니지만 큰 키도 아닌데 저는 키가 커 보이는 걸 좋아하고 다리가 길어 보였으면 하는 의지가 강해서 굉장히 상의는 짧게 그리고 하의는 하이 웨이스트를 많이 즐겨 입는 편인데요. 그래서 구매했던 게 이 퍼 자켓이었습니다. 보시면은 그렇게 긴 기장은 아니에요. 딱 입었을 때 골반 위에 오는 기장이고, 저는 이 제품을 작년 십이월 말에 구매를 했었는데 요즘도 지그재그 들어가면 보이더라고요. 제가 사실 지그재그에서 최저가를 고민하고 사는 편이라서 이걸 어디서 샀는지 기억은 안 나요. 하지만 굉장히 많은 쇼핑몰에서 팔고 있었고 네이버에 이 뒤에 상표가 스타일리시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 상표를 치시고 스타일리시 퍼 자켓이라고 치시면 분명히 이 제품과 똑같은 제품이 나올 거거든요. 그리고 이 제품이 좋았던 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퍼로 되어 있어요. 저는 그 뭐라 해야 되지? 단추 이런 느낌은 뭔가 예뻐 보이긴 하지만 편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퍼 자켓만큼은 이렇게 편안한 걸로 샀는데 보시면 굉장히 사이즈가 넉넉한 편이에요. 어깨선도 어중간한 느낌이 아니라 아예 밑으로 내려와 있어서 어, 체형이 커 보일 걱정은 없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 이렇게 따뜻하게 되어 있는데도 이렇게 누빔이 되어 있고, 저는 이거를 삼만 오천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었는데 작년 겨울에 너무 따뜻하게 잘 입고 다녔었거든요. 그리고 이거 자체가 이렇게 싼데도 여기 보이는 부분, 부분에는 이렇게 털 처리가 잘 되어 있어서 저는 잘 입고 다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퍼 코트임, 퍼 자켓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뭐라 해야 되지? 부자 아줌마 같은 느낌이 아니라 그냥 영 캐주얼 같은 느낌이 나기 때문에 저는 이 자켓을 더 잘 입었던 것 같아요. 여행 갈 때도 그렇게 이게 짧기 때문에 부피 차지도 많이 안 해서 저는 이걸 잘 입고 다녔고, 음, 올해도? 근데 올해는 아직 사실 안 입어봤거든요. 제가 코트를 이번에 새로 사면서 주구장창 아까 길었던 그 오트밀색 코트만 입고 다녔기 때문에 이 자켓을 입을 일은 없었는데 앞으로 날씨가 조금 더 추워지면 이 자켓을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 지금 입고 있어 보니까 되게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잘 입고 다닐 것 같고, 여러분들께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정보와 더 다양한 스타일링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